입니다. 오늘은 지금 제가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여기 필영일 이쪽에 이제 협찬 촬영을 하러 이렇게 오게 됐는데요. 지금 음식을 한번 먹어볼게요. 네. 여기 보면은 이게 맥주 같아 보이시지만 칩스입니다. 예, 오해하지 마시고요. 예, 음주운전은 절대 안 합니다. 예. 자, 우선은 이제 메인 메뉴들이 이렇게 여러 개가 있는데, 그러면은 이제 만두피 튀김, 이게 간식으로 나온 거거든요. 요걸 한번 먹어볼게요. 되게 신기한 게 어떻게 보면은 요리를 하다가 이게 남은 만두피로 이렇게 튀겨서 만든 음식 같은데, 근데 이걸 튀긴 다음에 이 위에 약간 칠리 소스인지 탕수육 소스인지 좀 합친 듯한 느낌의 소스를 뿌리니까 굉장히 맛있네요. 괜찮네요. 이거 먹을만 합니다. 전 이게 그냥 간식으로 나온 메뉴라니 좀 신기할 따름이고요. 그리고 이제 자, 이거는 이제 완자예요. 근데 이제 크림치즈가 들어있는 크림치즈 완자인데요. 예, 한번 먹어볼게요. 오, 먹는데 크림치즈가 중간에 눌려서 푹 튀어나오네요. 시큼시큼하게 약간 치즈가 들어있는데, 와, 근데 이게 좀 주의사항이 있어요. 맛은 있는데 약간 좀 느끼한 거 좋아하시는 분이라면은 조금 자제해 주시고, 느끼한 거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이라면은 반대로 한번 드셔보는 걸 추천할게요. 이게 느끼하면서도 약간 시큼한 맛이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느끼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차돌박이 볶음이에요. 마늘종 볶음. 네. 마늘종 포함해서 자, 여기는 고추하고 차돌박이 한 번에 먹어볼게요. 이게 간장 양념을 좀 이렇게 베이스로 하다 보니까 좀 짭짤한 면이 있지 않아 있는데 약간 단짠단짠 그런 느낌 아시죠? 그런 느낌인데 마늘종이랑 여기 있는 고추하고 같이 먹으니까 약간 매콤하면서 그런 맛들을 잡아주네요. 자, 여기까지 이제 그냥 이제 나온 음식들 리뷰하는 거였는데요. 오늘 이제 여기에 메인 요리 중에 탕요리. 자, 이거는 차돌 빨간탕입니다. 오, 맛이 굉장히 독특한데요? 약간 여러분들 뭐 마라탕 좋아하세요? 마라탕에 있는 마라 냄새하고, 그리고 저희 나라 요리 중에도 김치찌개 있죠? 그 김치찌개랑 맛이 좀 합친 맛 같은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야채를 뭐 버섯이나 뭐 이런 차돌 아니면 뭐 김치 뭐 이런 배추를 포함해서 조금 조금씩 들어가 있는데, 마라탕하고 김치찌개가 합쳐지니까 약간의 뭐 이제 좀 해산물을 넣지 않은 듯한 그냥 소고기 짬뽕 약간 그런 느낌의 맛이 나네요. 오늘은 그러면은 여기까지 리뷰를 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이따가 제가 이제 음료수와 맛있게 먹고 그리고 나중에 영상으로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